네, 안녕하세요. 울프독 카보 카보맨입니다. 자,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제가 그간 개인적으로 좀 바쁜 일정이 있어서 울프독 카보 채널의 근본적인 이유인 또는 역할인 늑대 그리고 늑대개에 관련돼서 이제 꾸준히 연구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영상 제작을 해서 올리는 것인데, 이번 주말부터 이제 차례대로 시리즈를 업데이트 할 예정이고요. 또한 지금 구독자 500명이 이게 아직 달성이 안 됐는데 한 70명가량 남았어요. 그러니까 빨리 구독해서 500명이 되는 순간 제가 녹화 방송으로 공정하게 5분을 뽑을 예정입니다. 5분을 뽑아서 메일을 통해서 각각의 사이즈와 주소를 알아낸 뒤에 제작한 후드티를 배송할 예정입니다. 울프독 카보 후드티 이렇게 어떤 식이냐면 전면부에 이렇게 멋있는 늑대 그림이 이제 들어갈 예정이고, 울프독 카보 채널 로고 좌측이나 우측 팔 쪽에 로고를 박아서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향후 500명이 달성된 뒤에 어떤 식으로 이 채널을 이끌어 갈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았는데, 일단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궁금한 그런 늑대 그리고 늑대개에 관련된 어떤 정보들, 이런 것들을 꾸준히 계속 업데이트 할 예정이고, 그 외적으로 좀 생각해 본 것이 어떻게 하면 이제 구독자분들이 늑대와 늑대개에 조금 이렇게 대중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지, 그리고 그런 오해였던 정보 이런 것들을 좀 바꿔주고 싶고, 나아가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방식으로 좋은 정보나 지식을 전달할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본 결과 일단 첫 번째는 늑대랑 늑대개 정보 이외에 제가 아무래도 운동하는 쪽 전공을 했고, 그리고 지금 활동도 오랫동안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연구 실적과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운동적인 부분, 또 건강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차차 그 영상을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원하시는 그 어떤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행동으로 옮기고 그에 맞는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제작하겠습니다. 구독!